이가 본문 같이 해봐요. 자, 제목은 전 세계 인형들이었어요. 그래서 Dolls Around the World라고 되어 있죠. Guten Tag, I'm Sweepy. 안녕. 어, Guten Tag이 독일어로 안녕이죠. 나는 스위피야. I'm from Germany. 나 독일에서 왔어. 출신 얘기하는 전치사인 거 맞죠? 나의 일은 뭐뭐이다. To clean chimneys라고 돼 있죠. chimney가 이번에 단어 시험 봤겠지만 굴뚝이란 뜻이죠. 그래서 굴뚝을 청소하는 것이야. 그러면 얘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굴뚝 청소하는 거야. During winter, 겨울 동안. 요거 전치사인 거죠. 뭐뭐 동안이죠. 얘들아, 이 자리에다가 for 쓰면 안 되는 거죠. 어, 겨울 동안에 굴뚝 sweeps까지 이렇게 잡아서 줘요. 굴뚝 청소부들 이 help 도와줘요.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줘요? 사람들이 to keep warm and safe 이렇게 도와준대. 그럼 여기가 목적격 보어라는 자리인 거죠. 표시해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있도록 해줘요? 따뜻하고 안전하게 유지해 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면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지. 이해돼요? Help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는데 우리 help라고 하면 얘들아 목적어를 쓰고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자리에 두 가지를 쓸 수 있는 거야. 동사 원형도 가능하고요. to 부정사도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So, 그래서 people think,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라고 되어 있죠. 음, chimney sweeps, 굴뚝 청소부들이 뭐 한다라고 생각한대요. 아이고, 목적어 지워요, 애들. 어, 사람들이 bring them good luck. 여기 주어 동사로 잡아야 되겠네. 어, 명접의 that의 생략이겠어요. 선생님이 아까 한 거대로 하면 얘들아, 여길 목적어로 잡아버리면 이게 오씨 자리여야 되는데 목적격 보어가 될 수 없지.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한다. that절 해서 명접의 생략이라고 봐주시고 뭐뭐라는 것을 생각해요. 굴뚝 청소부가 가져다 준다라고 돼 있죠. Them, 그들한테 어, 행운, 디오를 가져다 준다 해서 닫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됐죠? 그러면 bring은 몇 형식? 사형식 동사인 거지, 얘들아. 어, 가져다 준다. 사람 먼저, 그 다음에 사물 쓰는 거죠. People even, 사람들은 심지어 사람들이 원한다. 굴뚝 청소부가 뭐 하는 것을 to be at their weddings 이것을 원한대요. 자, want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 여기다 오씨라고 써봐요. 굴뚝 청소부가 어디에 있길 원한대요? 그들의 결혼식장에 와주기를 원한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to부정사가 쓰여져 있죠, 아이들. 이 to부정사의 뜻 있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비동사 여기서 어, 해석이 어디 어디에 있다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들의 결혼식장에 있는 것을 원한다 라는 뜻이었겠죠. 만약에 어, 당신이 나를 본다면 it is your lucky day. 그건 당신의 행운의 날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주어 동사. 됐어요. 선생님이 잡아줘야 되는 문법은 두 개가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bring 가져, 가져다 주다인 거죠. 여기서 사형식이니까 사형식이라는 말은 얘들아 I O 간접 목적어 해석은 누구누구에게인 거죠. 그 다음에 D O 뭐뭐를 가져다 주다. 요거 하나. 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혹시 전환해서 쓰세요 라고 나오면 I O, D O 자리를 바꾸고 그 사이에 적합한 전치사를 쓰게 되는 건데 bring 쓰고 D O 그리고 전치사 to가 필요한 거야. D O, I O 자리를 바꾸면 전치사 to를 쓴다. 여기 them과 good luck 자리가 뒤바뀌면 어, 예를 들어서 해볼게. Chimney sweeps bring good luck to them 이 되는 거지. 요 둘을 바꾼 다음에 이해돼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써야 될 게 있죠. 여기 나왔던 want 오형식 동사라면 뒤에 목적어를 쓰고 오씨를 쓰게 될 텐데 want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to 부정사를 써야 돼요 라고 약속이 돼 있단 말이지. 즉 이 자리가 to 부정사여야만 한다 라는 거죠. 아까 help는 뭐라 그랬어? 둘 다 가능하다 그랬지. 이 자리에 to keep 말고 어, 그냥 keep이 와도 정답인 거야. 대신 누구는 안 돼? 동명사들은 안 되죠. 우리가 오늘 지금 배우는 것. 그 다음 하나 더 여기 keep warm and safe 라고 써 있었었죠. Keep warm 음, and safe 라고 쓰여져 있는데 keep은 얘들아 뒤에다가 이렇게 형용사를 쓰는 거야. 그래서 형한 상태를 유지하다. 뭐뭐 한 채를 어, 유지하다. 유지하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따뜻하고 안전한 상태를 유지해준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독일에 있는 스위피에 대해서 지금 스위피는 인형이겠죠? I'm Sweepy. 음, 전 세계 인형들 배우고 있잖아. 음, 됐죠? 다음 거. 자, 이번에는 hola 이렇게 시작하죠. 자, hola 어느 나라 말인 것 같아, 얘들아? 단서가 있지? 응, 여기에 in Mexico 이러죠. 멕시코에서 온 거야. 일단 멕시코 써놓죠. 응. 응, 안녕. 내 이름은 요거 조세가 아니라 호세라고 읽는 거야. J를 H처럼. 내 이름은 호세야. 그 다음에 이것들은 뭐뭐이다. 나의 mariachi band members.
마리아키 악단의 구성원들이야 라고 써있죠. 됐어요. 아, we play, 우리가 play, 연주해. 뭐를? folk music, 민속의 음악을. folk 단어 괜찮아요? 챙겨야 되는 거야. 민속의. music은 음악이죠. 음악을 연주해. 그리고 항상 wear, 착용해 이거죠. 동사 두 개 표시하시고 뭐를 착용한대요? Our sombreros 라고 써있죠. 근데 sombrero는 우리 막 카우보이 같은 거 보면 되게 큰 밀짚 모자 같은 거 있죠. 막 갈색 쓰고 있는 거. 그거 얘기한 거야. 또 우리의 sombrero를 착용하는데 또는 그거를 큰 모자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겠죠. Or 또는 in Mexico 사람들이 wear these hats, 이 모자들을 착용하죠. 목적어 맞아요? 사람들이 이 모자들, 지금 복수로 나왔으니까 these가 나온 거죠. 여기에 선생님이 this 쓰면 틀린 거 이해돼요? 복수 명사. 이러한 모자들, 이러한 모자들. 얘는 형용사인 거지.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니까. 아, 이 모자를 왜 쓴대요? 이유가 나왔어요, 아이들. 여기 나와 있는 to stay cool under the hot and strong sunlight 까지가 to부정사 구겠죠. 이렇게 잡아보시면 to stay 라고 써있어. stay는 아, 유지하다 라는 동사죠. 근데 stay cool 이래. 써볼까? stay 뒤에다가 형용사를 쓰면 어, 뭐뭐한 상태를 <laughs> 유지하다. 촬영 중이라 손가락이 <laughs> 이렇게 stay, 어, 그럼 stay cool 하면 시원한 상태를 유지하다인 거죠. 다 하셨으면 채점 받으면 돼요. 응, under the hot and strong sunlight 이렇게. 그럼 뜨겁고 강한 햇빛 아래에서 시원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자 쓴다죠. 됐어. 그럼 얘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다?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아이들? To stay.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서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우리 해석하는 거지. 자, we mariachi players, 우리 마리아키 연주자들은 순서 기억하시는 거예요. 대명사 먼저요. 음, 우리 연, 연주자들은 어, want, 원해요. 우리의 솜브레로가 뭐 하기를 원해요? To look fancy. 화려하게 보이기를 원한다 라고 쓰여져 있죠. 다시 또 오형식 구조가 나온 거예요. 여기 want가 오형식으로 목적어 쓰고 오시 자리에 누구 쓴다고요? to 부정사 쓴다 라고 돼 있던 거죠. 어, 그러면 보이기를 원해. 뭐가? 모자가 보이는 것을 원하는 거죠. 그 다음에 fancy, 화려한이라고 단어 외워주셨을 텐데요. 카메라에 가릴 거예요. 음, 자, look, Fancy 음, 라고 되어 있죠. Look이 감각동사라서 뒤에 형용사를 쓰는 거고 뭐뭐하게 보이다 라는 뜻일 거예요. 자, so 그래서 우리는 <laughs> 종종 장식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 자, 구조 살펴봐요. Decorate 장식한다. A with B. <laughs> 그러면 A를 B로 장식한다 라는 거죠. Decorate A with 여기다 B가 되는 거고 a lot of는 많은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많은 어, 다른 materials 하면 재료인 거죠. 어, 많은 다른 재료들로 장식을 우리가 흔히 해요. 그래서 which of our sombreros 이렇게 잡으면 음, 우리의 솜브레로들 중에서 of는 뭐뭐 중에서 였겠죠. Which는 어느 것을 do you like best? 라고 물어봤죠. 그러면 너가 가장 좋아하니? 너가 가장 좋아하니? 라고 돼 있죠. 카메라 촬영 중이에요. 음. 자, 까지 어, 멕시코에 있는 호세가 얘기한 마리아치 악단 단원들에 대해서 나와 있었고 어, 다음 스토리도 이어서 가죠. 자, 어, Sawubona라고 돼 있어. Sawubona는 어디냐면 남아프리카에 있는 줄루족이 하는 인사 방식인 거예요. 자, 같이 봐요. Part three. Sawubona, my name is Ayanda and I'm a Zulu 라고 돼 있어. 내 이름은 아얀다인데 내가 뭐뭐이다? 줄루족이다 라는 거야. 줄루 하면 줄루족 사람. 줄루족 사람이야. We are, 우리는 a tribe, 부족인데요. 어디에 있다고? 남아프리카에 있는 부족이에요. What do you think of my beads? 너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죠. My beads, 어, 지금 내 구슬들 이거 어때 보여? 이렇게 물어보죠. What? 의문사인 거죠? 자, 줄루 사람들은요, enjoy, 즐깁니다. Making clothes with beads 이러죠. 옷을 만드는 건데 뭘 가지고? 구슬들을 가지고 만드는 걸 좋아한대요. Enjoy 우리 공부했었죠. Enjoy 뒤에 누굴 쓰는 거더라? 동명사 쓰는 거 맞죠? 그러면 지금 making이라고 들어와 있는 게 목적어 자리인 게 맞는 거지. 음, 옷을 만들어요. With 뭐뭐를 가지고 라는 전치사인 거죠. They are beautiful. 그것들이 아름다워요. 그리고 each color 각각의 색깔이 has 가지고 있답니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Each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돼요. Each는 각각의 라는 건데요. 뒤에 단수 명사를 써야만 해요.
그럼 이렇게 주어 자리에 나오게 되면 얘들아, 이만큼이 주어 자리에 나오게 되면 뒤에 동사는 단수로 써야 되는 거 맞죠? 그럼 여기다가 단, 여기다가 단 써놓으면 되겠죠? 각각의 색깔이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 When we did not have, 우리가 우리만의 쓰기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 때라고 돼 있죠. When, 뭐뭐 할 때인 거죠. We used, 우리는 사용했어요. Beads를. 이 구슬들을 어떤 용도로 썼대요? To communicate with each other 라고 돼 있죠. To communicate. 여기가 뭐뭐 하기 위해서겠죠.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중에서? 그 중에서 목적. 그치? 응, 그 다음에 communicate with. 의미를 아셔야 되겠죠? 누구누구와 소통하다. with가 필요하겠지. each other의 뜻은 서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서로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슬을 썼어요. 왜? 이유가 뭐라고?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았었거든. 뭐를? 우리만의, 아, own이 자신의 누구누구만의 이거죠. 우리만의 글자 체계가 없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글처럼 글자 쓰는 체계가 없었을 때 구슬로 소통을 했대요. If you want to know, 만약에 당신이 want, 원하시면요. 뭐를? 아는 것을 원하신다면 이거죠. want to 부정사 맞죠, 얘들아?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즉 아는 것, 하는 것을 원하다니까 얘는 명사적 용법인 거죠. 맞아. 음, 아는 것을 원하시면 뭐를? The meaning of the colors. 음, 구슬이 색깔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색깔들의 뭐를? 의미, 의미를 만약에 알고 싶으시면 check out, check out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죠. 명령문인 거 맞아요. 확인해 보세요. The following box. 다음의 상자를 확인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해됐어요? 각각의 색깔들 보시면 black, 검정색, 노란색, 빨간색, 흰색 나와 있죠. 검정색이 뭐 어떻대요? 음, 좋은 의미, marriage, 결혼 의미할 수 있고 또 bad meaning 하면 이건 나쁜 뜻 얘기하는 거지, 얘들아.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고 yellow는요. wealth 하면 부, 재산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빨간색이랑 흰색은 사랑을 의미하고 badness는 나쁜 것을 얘기하는 거죠. 요거 다시 혹시나 해서 결혼인 거죠. death가 죽음. 여기 박스 안에 들어온 것은 전부 다 품사가 얘들아 이거 전부 다 명사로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죠? 학교에서 요거를 다르게 쓰면 틀리다 얘기야. anger는 분노. 됐죠? 음, 요렇게 의미를 한대요.
자, 그래서 if you want to send, 만약에 뭐 하고 싶으면 당신이 쭉 잡아보세요. 이만큼이 목적어 자리인 거죠. 맞아? 뭐뭐를? 음. 우리 노랭이 있는데? 당신이 원하시면 어, 보내는 것을 이렇게 써있죠. 뭘 보내고 싶으면 이 속에서 봐봐 얘들아. 여기 send가 사형식 동사죠. 그럼 얘는 아이오, 얘는 디오가 되는 거지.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고 싶으면 you can express, 당신이 뭐 할 수 있어요? 표현할 수 있어요. 당신 스스로를, 맞죠? 뭐뭐로, 뭐뭐로, 이 구슬들로. 복수인 것도 보였어요. 음. What message do you want to make? 이러죠. What message? 한 번에 잡아서 무슨 어, 메시지를 이렇게 해석되죠. 얘 의문사고요. 을를 해석되니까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로 쓰고 있는 거예요. 무슨 메시지를 너가 원하니? 이거죠. 뭐 하길 원하니? 만들기를 원하니? 라고 돼 있죠. 얘네 만드는 것을 까지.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볼까요? 존재하지 않죠. <laughs> 자, 여기까지. 어, 이거 한대요. 어, 쉽죠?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거는. 음, 뭐 색깔별로 의미가 있대. 뭐 줄루족 사람들 얘기도 나오고, 각각 어느 국가에 어떤 인형을 소개했는지 그냥 매칭해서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수업할게요.